안녕하세요. 쉬운 골프의 김영웅 프로입니다.
안희수,
안녕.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댓글까지
오늘은 제가 이제 레슨을 좀 준비해 본 내용은 핸드퍼스트 관련된 내용이에요.
네. 핸드퍼스트.
네, 보시면 헤드보다 손이 우리가 이렇게 먼저 선행해서 이렇게 이제 맞아 떨어지는 거를 이제 하는데, 요거를 정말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데 요거를 정확하게 좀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그 하라고는 들었는데 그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정말 이점이 많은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을 보고 꼭 배워가서 잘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레슨 내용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어드레스부터 우리가 좀 체크를 한번 해볼 건데요. 핸드 퍼스트를 잘 활용을 안 하신 분들의 어드레스를 보면은 이렇게 지금 프로님이 보신 것처럼 똑바로 일자로 두려고 해요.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 보통 저는 추천드리는 위치는 왼손이 왼쪽 허벅지 안쪽 정도의 위치에 하는 거를 선호합니다. 그래서 요렇게를 우리가 좀 해주셔야만 실제로 내가 백스윙을 진행할 때 그대로 옆으로 밀어도 클럽 헤드가 먼저 스타트를 해주는 그림도 만들어줄 수 있을 뿐더러, 다운스윙을 우리가 내려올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손이 선행을 하고 있는 포지션이 나오죠. 그대로 옆으로만 들어가줘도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가 유지가 되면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때 그냥 대충 쓰는 게 아니고 왼손이 왼쪽 허벅지 안쪽 정도의 위치를 해 두시면 훨씬 더 핸드 퍼스트 포지션을 잡기가 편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죠. 너무 바깥쪽까지 가게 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축에서 벗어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허벅지 안쪽 정도에 위치해 주시는 거를 좀 권장해 드리니, 요거는 뭐 어렵지 않으니 요렇게만 한번 간단히 해보시고 두 번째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요거 핸드 퍼스트를 좀 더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오른손으로 휘둘러 봐라입니다. 예, 우타 기준이라서 이제 오른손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좌타분들은 왼손으로 이 동작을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볼 거냐면, 오른손으로 저희가 좀 적당하게 요만큼 좀 길이에 짧게 잡아 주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풀 그립으로 잡으면은 너무 좀 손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짧게 잡아 주시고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 힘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헤드가 너무 무겁다 싶으시면 이렇게 거꾸로 잡으면 조금 편하니까 준비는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 손으로 우리가 백스윙을 한번 올려볼 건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모양처럼 팔꿈치를 접는데 좀 포인트를 좀 둬볼 거예요. 보통 우리가 잘못된 백스윙을 했었을 경우에 팔을 그냥 이렇게 길게 보내려고 하는 좀 동작들이 나와요. 근데 그게 아닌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접어서 올라가게 되면은 헤드의 무게가 손에서 확 느껴지기 때문에 손목을 늘어뜨리지가 않는 포지션이 나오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여지는 포지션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핸드 퍼스트를 하는데 제가 이거를 지금 왜 백스윙을 설명을 하고 있냐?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오른손이 잘 걸려줘야만 자연스럽게 이 모양을 끌고 내려와 핸드 퍼스트를 유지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조금 더 이제 프로님을 통해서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오른손으로 오른 팔꿈치를 옆으로 한번 딱 접어볼까요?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보통 접었을 때 거의 90% 이상은 지금 프로님 보여주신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 팔 모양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팔꿈치가 접히면서 자연스럽게 헤드 무게로 손목이 딱 걸려져서 이렇게 파지가 자연스럽게 이뤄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휘둘러 볼 건데, 프로님 한번 반대쪽 휘둘러 볼까요? 그러면 지금 프로님은 뭐 이제 골프 스윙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대표적으로 잘못된 예가 우리가 어떻게 나오냐면 내려올 때 헤드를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 손목이 좀 늘어져서 보내지는 경우가 있어요. 요렇게. 그럼 지금 프로님 손목이 지금 어떻죠?
꺾여 있어요.
꺾여 있고 좀 무리가 가는 그런 좀 느낌이 날 거예요.
네, 손등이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요렇게 팔꿈치가 받쳐져 있는 이 모양에서 팔꿈치에 한 번 더 집중을 해볼 거예요. 그냥 프로님 그냥 우리가 팔꿈치를 그냥 옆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한번 보내볼까요?
옆으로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옆으로 보내줬었을 때 어느 정도 요 앞에서 우리가 풀려지는 부분이 잡히는데, 이 다음에 보게 되면 우리가 좀 요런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 모양보다는 내가 오른손, 그렇죠. 우리 힌징 되는 이 부분이라고 하죠. 꺾여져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포지션을 만들어줘야만 여러분들이 핸드 퍼스트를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만 살짝살짝 의식을 해가지고 좌우 왔다 갔다 한번 프로님 한번 흔들어 볼까요? 그래서 요렇게, 그렇죠.
팔꿈치 넣어주고.
맞아요. 요렇게 이제 흔들어 주시면은 지금 프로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생각보다 클럽 자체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손 자체가 지금처럼 요 모양이 나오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요. 특히나 우리가 짝대기를 한두 번이라도 휘둘러 봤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팔 구조가 지금처럼 이 모양을 만들기가 굉장히 쉽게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도 크게 뭐 복잡하게 생각을 안 해도 지금 프로님 보여주신 것처럼 요 자세가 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거예요.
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 손이 먼저 리드가 되고 헤드가 이제 자연스럽게 뒤에 빠져나가는 모양이 좀 나아지게 되고요. 이 연습을 했었을 때 우리가 핸드 퍼스트도 도움이 되지만 지금처럼 백스윙을 만들어 가는데도 훨씬 큰 이점을 가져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연습을 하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자, 프로님 이제 정상적으로 그립을 잡아볼까요?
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그립을 잡아준 상태에서 왼손은 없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왼손은 지금 거들 뿐. 예, 우리 많이 들어봤던 멘트죠. 왼손은 없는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 아까 그 느낌만 가지고 백스윙을 한번 가져가 볼까요? 하게 되면 오른손은 지금 우리가 이 모양을 만들어 줬었을 때 왼팔은 어차피 잡혀져 있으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딸려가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자연스러운 백스윙 모양이 나올 거고, 방금 우리가 오른손 했었던 반대쪽 휘두르는 느낌을 가져갔을 때 자연스럽게 핸드 포워드를 가져가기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아무래도 이 동작을 처음 했을 때는 우리가 오른팔에 힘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는 해요. 그래서 괜찮으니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팔을 써서 어떻게 좀 휘두르는 법을 알아야 뭐 나중에 몸으로 좀 적용시키면 자연스럽게 흘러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우타 기준으로 오른손으로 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한 손으로 좀 휘둘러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 한번 이렇게 좀 적용시켜서 연습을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보세요.
자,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요 앞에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잘 적용이 되었었을 때 몸을 조금 같이 도와주시면 훨씬 더 핸드 퍼스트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다들 들어봤을 체중 이동이에요. 우리가 체중이 백스윙 쪽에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임팩이 이루어져야 될까요? 아니면 반대쪽 팔로스루 쪽 구간 쪽으로 우리의 체중이 가야 될까요?
일로 가라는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죠? 우리가 왼쪽으로 가야겠죠. 그럼 지금 프로님 보여주신 것처럼 내가 손을 무언가를 크게 안 해도 왼쪽으로 체중이 실렸을 경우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금 핸드 퍼스트가 되는 모습이 보일 거예요. 보통 우리가 핸드 퍼스트가 돼야 되는 이유가 공의 hitting을 정확히 맞추는 것도 필요하지만 특히 아이언 칠 때 우리가 이제 다운 블로우를 만들어 주기가 훨씬 더 좋은 포지션이기 때문에 체중 이동이 꼭 필요하다는 점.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오른손을 했었던 느낌, 팔만 가져갔었을 경우에는 내가 이렇게 잘 끌고 오더라도 체중이 뒤에 남게 되면은 이렇게 빠져버려서 손이 풀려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처럼 우리가 오른팔을 했었던 느낌을 왼쪽으로 체중이 가져가 주면서 했었을 경우엔 왼쪽 아래로 체중이 눌려지기 때문에 팔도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눌려져서 훨씬 더 핸드 포워드를 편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우리가 몸을 좀 섞어서 했었을 경우에는 순서가 잘 안 맞거나 좀, 아, 요거는 되는데 요거 될 때 있고 반대로 또 요거 하는데 요게 될 거 있고 잘 이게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순서대로 처음에는 어드레스부터 내가 포지션을 좀 잡아 놓은 다음에 그 부분이 되었었을 때 오른팔을 가지고 저희가 스윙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몸을 좀 같이 활용해서 체중도 좀 왼쪽으로 실어줘서 쳤었을 경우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때 주의할 점은 우리가 체중 이동을 했었을 때 하체는 왼쪽에 실려야 되는 상체도 같이 이렇게 실려버리면은, 이건 조금, 이렇게 되면 딱 봐도 이상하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스럽게 축은 잡힌 상태에서 하체만 왼쪽으로 실려진 상태에서 임팩이 이루어져야만 정확하게 저희가 원하는 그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부분 신경 써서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안희수 프로님이랑 같이 이제 핸드 퍼스트에 관련된 부분을 한번 저희가 해봤는데요. 골프에서 핸드 퍼스트 동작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비거리, 뭐 방향성, 스윙의 어떤 퍼포먼스 같은 거를 좀 향상을 시키고 싶으면 꼭 핸드 퍼스트를 지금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나 영상 봤는데 좀 이해 안 되고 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 인스타그램 주소 있어요. 그럼 그쪽으로 이제 DM 보내주시면은 거기서 오프라인으로 레슨을 통해서 제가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